이게 뭐지? 왜 이렇게 거품이 많지? 소변을 보고 난 뒤 물 위에 남아있는 하얀 거품을 보며 고개를 갸웃하신 적 있나요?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볼 때 눈꺼풀이 살짝 붙어 있거나 양말 자국이 쉽게 사라지지 않은 다리를 보고 그냥 나이 탓이려니 넘기신 적은요. 많은 분들이 그저 피곤해서 그렇다고 생각하지만 이런 신호들은 종종 신장이 보내는 조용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대구에 사는 일흔넷 박영수 어르신은 평소 소변에 거품이 있었지만 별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습니다. 술을 마셔서 그런가, 짜게 먹어서 그런가, 그냥 그렇게 지나친 겁니다. 다리가 자주 붓고 잠들기 전엔 꼭 주물러야 잠들 수 있었지만 그것도 단순한 피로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저녁 식사 도중 쓰러졌고 응급실에서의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신장 기능이 고작 스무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던 것입니다. 신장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꼭 필요한 장기지만 문제는 그만큼 조용하다는 데 있습니다. 통증도 없고 큰 변화도 없기에 이상이 생겨도 모른 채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병원에 갔을 땐 이미 늦어 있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이야기를 꼭 전하고 싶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단 한 사람이라도 신장의 위험 신호를 알아차리고 그에 맞게 행동하신다면 그건 아주 큰 변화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저는 세 가지 과일과 다섯 가지 생활 습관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이 내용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작지만 확실한 실천이 될 수 있습니다. 박영수 어르신의 이야기를 듣고 나면 누구나 한 번쯤은 자신의 몸을 돌아보게 됩니다. 하지만 막상 병원에 가기 전까지는 대부분 별일 아니겠지 하며 넘기기 마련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중요한 것은 우리 몸속에서 신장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으며 왜 그렇게 조용히 고장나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신장은 하루에 약 백팔십 리터의 혈액을 걸러내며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수분과 영양분은 남기고 노폐물과 독소만 깔끔하게 배출해주는 정수기 같은 장기입니다. 그런데 이 정수기에도 필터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필터막은 점점 막히고 기능이 떨어지기 시작하죠. 그 원인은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들 속에 숨어 있습니다. 짜게 먹는 식습관, 과도한 당분 섭취, 잦은 진통제 복용, 스트레스로 인한 호르몬 변화까지 이런 요소들이 하나둘씩 쌓이며 정수기 필터는 천천히 탁해지고 결국 우리 몸은 피로감, 부기, 고혈압, 피부 가려움 등 다양한 방식으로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다행히도 신장은 회복력이 꽤 강한 장기입니다.
완전히 망가지기 전이라면 충분히 기능을 되살릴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그 시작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식탁 위에 놓인 아주 평범한 과일 한 개에서 시작됩니다. 물론 모든 과일이 신장에 좋은 것은 아닙니다. 어떤 과일은 칼륨 함량이 너무 높거나 당이 많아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연이 우리에게 선물한 특별한 세 가지 과일은 다릅니다. 이 과일들은 정화보호, 진정이라는 서로 다른 역할로 신장을 도와줍니다. 이제부터 그 세 가지 과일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과일들이 여러분의 몸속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과일은 우리에게 가장 익숙하지만 동시에 가장 과소평가되고 있는 과일입니다. 바로 사과입니다. 흔히 사과는 그냥 디저트나 간식 정도로만 생각하기 쉽지만 신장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서는 그 어떤 약보다 중요한 역할을 해냅니다. 인천에 사는 육십팔 세 정우철 어르신은 수년간 불규칙한 식습관을 이어오다 단백뇨 증상이 나타나고 크레아티닌 수치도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서는 투석 가능성까지 언급되었지만 어르신은 평소 약에 대한 거부감이 있어 생활습관 개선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때 제가 가장 먼저 권해드린 것이 바로 사과였습니다. 복잡한 식단이 아니라 아침에 반쪽, 오후에 반쪽, 하루에 딱 한 개만 드시라고 했습니다. 한 달 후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수치는 안정되었고 무엇보다 어르신 본인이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붓기도 줄고 얼굴 톤도 맑아졌다고 하셨죠. 사과의 핵심은 바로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입니다. 이 성분은 장에서 나쁜 콜레스테롤과 독소를 흡착해 대변으로 배출시켜주며 신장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또한 껍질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퀘르세틴이라는 항염 성분은 신장의 미세혈관 손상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사과를 아무 때나 아무 방식으로 먹는다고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껍질째 먹는 것이 가장 좋고 식전 따뜻한 물 한 잔 후에 먹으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반대로 고기 식사 직후에 먹는 것은 피하셔야 합니다. 펙틴이 소화 도중 갇혀버려 효과가 반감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식탁 위에 놓인 사과 한 개가 여러분의 신장을 조용히 정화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다음은 신장을 외부 자극으로부터 지켜주는 보랏빛 과일입니다. 사과가 신장을 정화하는 청소부라면 블루베리는 신장을 외부 자극으로부터 지켜주는 방패라고 할 수 있습니다. 푸른빛과 보랏빛이 감도는 이 작은 열매는 보기보다 훨씬 강력한 보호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약해지는 미세혈관을 지켜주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강원도 원주에 사는 육십칠 세 김영희 어르신은 몇 년째 다리 부종과 고혈압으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약도 꾸준히 드셨지만 몸이 무겁고 자주 피곤하다고 하셨죠. 저는 식단을 살펴본 뒤 조용히 여쭈었습니다. 혹시 보라색 과일을 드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르신은 웃으며 대답하셨습니다. 저는 오렌지를 좋아해요. 보라색은 왠지 쓴맛이 날 것 같아서요. 그래서 제가 권한 것이 바로 매일 아침 생블루베리 열다섯 알 정도를 무가당 요거트와 함께 드시는 습관이었습니다. 두 달 뒤 다시 뵌 김영희 어르신의 표정은 확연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붓기가 줄었고 수면의 질도 좋아졌다고 하셨죠. 블루베리의 핵심 성분은 안토시아닌입니다. 이 성분은 블루베리 특유의 색을 내는 동시에 가장 강력한 항산화 물질 중 하나입니다. 신장의 미세혈관이 염증과 활성산소에 의해 손상될 때 안토시아닌은 이를 막아주는 자연의 보호막처럼 작용합니다. 혈류를 개선하고 손상된 세포 회복을 돕는 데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 주의할 점은 시중에 판매되는 블루베리 가공품 중에는 당분이 너무 높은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가능하다면 냉동 생과나 생블루베리를 그대로 섭취하시고 스무디를 만들 경우에도 설탕 없이 사과 반쪽이나 귀리 우유 정도만 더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신장의 필터가 외부 자극으로부터 무너지지 않도록 지켜주는 블루베리 다음은 우리 몸속의 열기를 식혀주며 신장의 피로를 풀어주는 차가운 과일입니다. 블루베리가 신장의 방패라면 배는 그 방패 뒤에서 열기를 식히고 상처를 진정시키는 자연의 냉찜질제 같은 존재입니다. 여름철 갈증을 해소해주는 과일로 많이 알려져 있지만 사실 배는 신장 건강에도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 특히 몸에 열이 많거나 염증 반응이 자주 일어나는 분들에게 추천되는 과일입니다. 부산에 사는 일흔네 살 오재현 어르신은 통풍과 초기 신부전 진단을 함께 받고 큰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평소 단 과일은 피해야 한다는 말을 들어 배도 멀리 하셨다는데요. 저는 어르신께 조용히 말씀드렸습니다. 과일도 올바르게 고르면 약이 됩니다. 특히 배는 지금 어르신께 꼭 필요한 자연식입니다. 그렇게 시작된 하루 반 개의 배 섭취는 생각보다 빠르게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세 주 후 검사에서 요산 수치가 안정되었고 밤에 자주 가던 화장실 횟수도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숙면을 취하게 되니 낮 동안의 피로감도 크게 줄어들었다고 하셨습니다. 배에는 소르비톨이라는 천연당이 들어있어 가벼운 이뇨작용을 유도해 신장과 방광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또한 플라보노이드 성분인 아르부틴은 소변을 통해 배출되며 요로의 염증을 완화시키고 세균 감염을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두 가지 성분이 함께 작용하며 신장의 열기를 식히고 정화 기능을 도와주는 것이죠. 특히 배를 따뜻하게 끓여 마시는 배차는 밤에 자주 소변 보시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배를 얇게 썰어 생강 한 조각과 함께 끓이면 몸을 따뜻하게 해주면서도 신장 순환을 돕 소변 거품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세 가지 과일을 통해 정화하고 보호하고 진정하는 자연의 지혜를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이 과일들과 함께 병행하면 더욱 효과를 높일 수 있는 다섯 가지 생활 습관은 무엇일까요? 세 가지 과일이 신장을 위한 자연의 처방이라면 이제부터 소개할 다섯 가지 생활 습관은 그 처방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어주는 일상의 실천입니다. 약이 아무리 좋아도 생활이 바뀌지 않으면 변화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말씀드릴 다섯 가지 습관은 꼭 기억해 두셨으면 합니다. 첫 번째는 소금을 줄이는 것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김치국, 간장, 양념 등 다양한 방식으로 짠맛을 섭취하는데 그 양을 모두 합치면 하루 권장량의 두 배가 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장은 혈액 속 나트륨 농도를 조절하기 위해 과도한 일을 해야 하고 결국 피로가 누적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국물은 절반만 드시고 간은 평소보다 반만 하라고 조언합니다. 실제로 그렇게 실천한 분들의 혈압이 낮아지고 다리 부종이 줄어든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진통제를 습관처럼 먹지 않는 것입니다. 관절이 아프거나 허리가 뻐근할 때 쉽게 약을 찾게 되지만 이부프로펜이나 나프록센 계열의 약물은 장기간 복용 시 신장에 혈류를 떨어뜨리고 미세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물론 참을 수 없는 통증은 의사와 상의해 복용해야 하지만 가벼운 통증은 따뜻한 찜질이나 스트레칭, 산책 같은 방법으로도 충분히 완화될 수 있습니다. 몸은 다정한 손길을 기억합니다. 세 번째는 단백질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 유지를 위해 단백질이 중요하지만 신장이 약한 분들에겐 과도한 섭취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붉은 고기보다 생선, 두부, 달걀 같은 흰 단백질을 선택하고 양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 그램 정도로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소금, 약, 단백질이라는 세 가지 요소만 잘 조절해도 신장은 훨씬 덜 지치게 됩니다. 이제 남은 두 가지 습관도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소금, 약, 단백질에 이어 신장을 지키기 위한 네 번째 습관은 바로 술과 담배를 멀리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루 한 잔 정도는 괜찮겠지 생각하시지만 사실 그 작은 습관이 쌓여 신장을 조용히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한 환자 중 일흔한 살 김종배 어르신은 매일 저녁 식사 후 소주 한 잔을 드시는 생활을 수년간 이어오셨습니다. 처음엔 아무 문제 없어 보였지만 삼 년 후 검사 결과에서 신장 기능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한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어르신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냥 하루 한 잔이었는데 그게 이렇게 될 줄은 몰랐다고요? 술은 체내 수분을 빼앗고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감소시킵니다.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켜 필터 역할을 하는 신장세포를 약화시킵니다. 신장을 사랑하고 싶다면 물 한 잔을 새로운 습관으로 바꾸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 습관은 물을 많이가 아니라 적당히 그리고 천천히 마시는 것입니다. 흔히 물을 많이 마셔야 건강하다고 생각하지만 신장에는 양보다 균형이 더 중요합니다. 성인 기준 하루 여섯에서 여덟 컵 정도를 아침부터 저녁까지 나누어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은 밤새 고요했던 신장을 부드럽게 깨우는 효과가 있습니다. 반면 자기 직전에 너무 많은 물을 마시면 밤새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고 신장에도 불필요한 부담이 생깁니다. 이처럼 단순한 생활의 변화가 신장의 일을 덜어주고 건강한 기능을 오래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이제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습관까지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작은 실천들이 실제 삶에 어떤 변화를 만들어냈을까요? 세 가지 과일과 다섯 가지 습관이 만든 변화의 이야기. 지금까지 우리는 신장을 위해 도움이 되는 세 가지 과일과 다섯 가지 생활 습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사과는 정화, 블루베리는 보호배는 진정이라는 서로 다른 역할로 신장을 도왔고, 짠 음식 줄이기, 약 줄이기, 단백질 조절, 술과 담배 피하기, 물 적당히 마시기라는 습관은 그 과일들의 효과를 더욱 확실하게 뒷받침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야기들이 실제 사람들의 삶 속에서 어떤 변화를 만들어냈는지를 전해드려야 이 이야기가 비로소 완성된다고 생각합니다. 서울 구로에 사는 일흔여섯 살 김진수 어르신은 수년간 고혈압과 당뇨를 함께 앓고 계셨고 신장 기능도 점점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진료 중 저는 어르신의 눈빛에서 불안함과 체념이 함께 담긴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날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바꿔보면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그날 사과 한 개, 블루베리 한 줌, 배 반쪽, 그리고 소금과 물에 대한 실천을 적어드렸습니다. 어르신은 고개를 끄덕이셨고 그날부터 천천히 실천을 시작하셨습니다. 세 달 뒤 다시 진료실에서 마주한 김진수 어르신은 전보다 훨씬 맑은 얼굴로 저를 맞이하셨습니다. 크레아티닌 수치가 눈에 띄게 좋아졌고 밤에 자주 가던 화장실 횟수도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무엇보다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선생님, 이제는 아침이 가볍고 하루가 고맙습니다. 그 한마디가 저는 오래도록 마음에 남았습니다. 이렇듯 신장은 조용히 무너질 수도 있지만 조용히 회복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언제나 아주 작은 선택에서 출발합니다. 작은 선택이 만드는 큰 변화의 마무리, 그 시작이 아주 작은 선택에서 출발한다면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부터 그 변화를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거창한 계획이나 극단적인 식이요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하루 한 개의 사과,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잔, 점심에는 블루베리 한 줌, 그리고 저녁 식사 후 배 반쪽만으로도 충분한 첫걸음이 됩니다. 신장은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저 과하지 않게 그리고 조용히 배려해주는 생활을 바랄 뿐입니다. 그리고 신장은 그런 다정한 습관들을 반드시 기억하고 언젠가 몸 전체로 보답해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섯 가지 질문을 조용히 스스로에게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소변에 거품이 많거나 오래 사라지지 않나요? 아침마다 눈이 붓거나 다리가 무겁지는 않나요? 충분히 자는데도 늘 피곤하지 않나요? 고혈압이나 당뇨를 앓고 있진 않나요? 진통제를 자주 복용하진 않나요? 붉은 고기나 짠 음식을 자주 먹지는 않나요? 이 중 두 가지 이상이 해당된다면 지금이 바로 병원에서 간단한 검사 한 번을 받아볼 때입니다. 여러분의 그 한 번의 검사가 인생의 방향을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 영상이 떠오르는 가족이 있다면 지금 바로 함께 공유해 주세요. 한 사람의 관심이 누군가를 투석기에서 지켜줄 수 있습니다. 신장은 늘 조용히 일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우리를 떠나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날이 오기 전에 우리는 지금 이 순간 다정한 실천으로 신장을 지킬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